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와플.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벌집 모양 무늬의 독특한 디저트는 과연 뭘까요? 맞아요. 바로 와플이에요. 와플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생크림이나 과일, 아이스크림을 얹어 먹으면 더더욱 맛있죠.
맛있겠다.
와플은 고대 독일어로 벌집이라는 뜻의 바바와 고대 영어로 엮다라는 뜻의 웨폰에서 비롯된 바펠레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어요. 정말 생김새와 찰떡인 이름이죠? 오늘은 벌집 모양의 와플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릴게요. 18세기 중반 영국 런던의 한 식당에서 한 요리사가 열심히 막대기로 고기를 두드리고 있었어요. 질긴 스테이크 고기를 부드럽게 하기 위한 과정이었죠.
여보, 고기 손질은 아직 멀었어요?
아, 거의 다 됐어. 어? 아!
잠깐 한눈을 판 사이 요리사는 그만 고기 대신 옆에 팬케이크를 두드리고 말았지 뭐예요.
아, 이걸 어째? 내 실수로 팬케이크에 홈이 파였잖아. 팔 수는 없으니 내가 먹어야겠군.
요리사는 망친 팬케이크를 먹기 위해 버터와 시럽을 올렸어요.
어라? 팬케이크에 홈이 파여 있어서 버터와 시럽이 안 흘러내리잖아. 이러면 훨씬 먹기 편하겠는걸. 이건 엄청난 발견이야. 야, 여보! 내가 정말 기막힌 발견을. <laughs>
여보!
큰 부상을 입은 요리사는 한동안 요리를 할 수 없었고 식당 장사는 어려워지고 말았어요.
여보, 당신이 다친 뒤로 식당을 못 열어서 가게가 쫄딱 망하게 생겼어요.
미안하오.
우리 이제 어쩌죠?
아, 저번에 망쳤던 팬케이크를 신메뉴로 팔아보는 건 어때요?
어? 아, 그 홈이 파인 팬케이크요?
네.
좋은 생각이에요.
요리사는 망친 팬케이크를 메뉴로 만들어 손님들에게 선보였어요.
저희 가게 신메뉴 와플입니다. 한번 맛보시죠. <laughs> 특이하게 생긴 팬케이크네. 오, 아니 이 맛은 버터가 더 많이 올라가니 부드럽고 맛있어.
시럽도 잔뜩 올라가서 훨씬 달콤하고 촉촉해.
와플은 금세 많은 인기를 얻었고 이 소식은 사업가 제임스 쇼니의 귀에 들어가게 되었죠.
저거 정말 괜찮은 상품인데. 이보시오, 와플 레시피를 내가 사겠소.
부부는 와플 레시피를 제임스 쇼니에게 팔았고 와플은 점점 더 인기를 얻어 순식간에 전 유럽으로 퍼졌어요. 이후 와플은 레시피가 다양해지면서 취향에 따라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디저트가 되었답니다.
한순간의 실수가 이렇게 맛있는 와플이 되다니 정말 신기하죠? 여러분도 실수를 했을 때 포기하지 말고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 뜻하지 않은 발명을 하게 될지도 몰라요. 오늘은 와플에 달콤한 메이플 시럽과 생크림을 올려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젤리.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말랑말랑하고 새콤달콤한 디저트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맞아요. 바로 젤리죠. 그런데 그거 아세요? 옛날 사람들은 젤리를 디저트로 먹지 않고 식사용으로 먹었답니다. 게다가 지금의 젤리와 달리 그때의 젤리는 맛이 없었어요. 그럼 젤리가 어떻게 새콤달콤한 디저트로 발전했는지 알아볼까요? 젤리의 원재료인 젤라틴이 최초로 발견된 건 1600년대 프랑스예요. 프랑스 과학자 데니스 파핀이 고기뼈로 육수를 끓이다가 육수가 식으면서 말랑말랑한 고체로 변한 걸 목격했답니다. 파핀은 이 성분을 젤라틴이라고 불렀어요. 이후 1800년대 미국에서 피터 쿠퍼라는 발명가가 수많은 실험 끝에 젤라틴을 가루로 만드는 데에 성공했답니다.
이 젤라틴 가루를 물에 타서 스푼으로 섞어준 뒤 식히고 꺼내면 말랑말랑한 젤리가 완성되죠.
우와, 정말 가루가 젤리로 변했잖아.
진짜 신기하다. 쿠퍼가 발명한 젤라틴 가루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렇게 맹물로 만든 젤리는 맛이 없어 잘 팔리지 않았답니다.
고생 끝에 젤라틴 가루를 발명했는데 이렇게 안 팔릴 수가. 어떻게 하면 젤라틴 가루를 많이 팔 수 있을까?
아빠, 배고파요.
어?
어? 이게 뭐예요?
아, 이건 젤리라는 건데 말랑말랑한 음식이야. 한번 먹어볼래?
응. 맛없어.
그렇지. 아빠가 이것 때문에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아빠, 젤리에다가 새콤달콤한 과일을 넣어보는 건 어때요?
과일?
과일은 맛있고 젤리는 말랑말랑하니까 친구들도 좋아할 거예요.
그럼 과일을 넣어서 새콤달콤한 젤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
우와, 젤리 안에 과일이 잔뜩 들어있잖아. 너무 예쁘고 맛있어 보여요.
한번 먹어볼까?
아,
응?
<laughs> 과일과 젤리가 이렇게 잘 어울린다니.
젤리에 새콤달콤한 과일이 들어가니까 더 맛있어졌어요.
맞아, 맞아. 그래, 과일이 들어간 젤리로 다시 한번 장사를 시작해보자!
그렇게 쿠퍼는 과일을 넣어 만든 젤리를 팔기 시작했어요.
싱싱한 과일이 들어간 젤리 사세요!
오, 과일이 들어간 젤리라니 맛있겠는데?
정말 새콤달콤하니 맛있어요.
그렇죠?
이후 쿠퍼의 젤라틴 가루는 점점 더 많은 인기를 얻었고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과일이나 시럽을 넣어 젤리를 만들어 먹었답니다.
나도 하나 줘요!
그리고 젤리는 점점 더 다양한 맛과 형태로 나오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저트가 되었어요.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고 여러 시도 끝에 맛있는 젤리를 만드는 데 성공한 쿠퍼. 너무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도 쿠퍼 씨처럼 목적을 이루기 위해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콜라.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치킨, 피자, 햄버거를 먹을 때 빼놓을 수 없는 음료수가 있죠. 맞아요. 바로 콜라예요. 오늘은 콜라의 역사에 대해 알아볼게요. 1800년대 미국 애틀란타에는 존 펜버턴이라는 약사가 있었어요. 전쟁이 끝나고 펜버턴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어?
전쟁 후 쑥대밭이 된 애틀란타의 모습에 깜짝 놀랐죠.
조금만 참으렴.
이 통증을 없앨 수 있는 약이라도 있다면. 이럴 수가. 사람들이 이렇게 고통받다니. 반드시 모두를 치료할 약을 만들겠어.
펜버턴은 전쟁으로 상처받은 이들을 위한 약을 만들기로 결심했죠. 아픔을 잊게 하는 효과로 유명했던 코카잎으로 와인을 담그고 당시 에너지 보충제로 쓰인 콜라 열매를 넣어 약을 완성했어요.
연구에만 몰두했더니 피곤한데 한번 마셔볼까? 바로 기운이 솟아나잖아. <laughs> 성공이야. 코카잎으로 만들었으니 이름은 French Wine of Coca로 지어야겠군. <laughs>
다음 뉴스입니다. 금주법이 입법되어
뭐라고?
술을 사고 파는 것이 모두 금지된다고 합니다.
안 돼! 그럼 내 French Wine of Coca는! 이를 어쩐담.
절망에 빠진 펨버턴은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바로 소다 파운틴이라 불리던 탄산수 제조기였죠.
탄산수? 와인 대신 이걸 넣어볼까? 야! 톡 쏘는 청량감에 달콤하기까지 바로 이거야!
와인 대신 탄산수를 섞은 이 음료가 현재 콜라의 시초가 되었고, 이후 콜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음료수가 되었답니다. 콜라가 만들어진 이야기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어려운 사람들을 주저하지 않고 돕는다면 언젠가 꼭 보답받게 될 거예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